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임실 들깨 아줌마가 임실의 관광명소 임실 치즈 테마파크에 나왔는데요. 여기에 또 산타가 축제는 이루어지지 못하지만 산타 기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지금부터 들깨 아줌마와 함께요, 즐겨보러 가실게요. 고고! 자, 임실에 오시면요, 이제 방역 검사를 하고 이렇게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공간이에요. 여기를 오게 되면요, 자, 임실행 치즈 축제. 자, 평일 대낮이라 어, 지금은 분위기가 사람이 없어. <laughs> 저 혼자네요. 오늘 저와 함께 우리 들깨가족 여러분 함께 크리스마스 기분 한번 내러 출발해봐요. 여기는 임실 치즈 판매장이에요. 이곳에 임실의 유명한 치즈들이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요곳에서 치즈를 구입하실 수 있고요. 자, 이 공간은 뒤에 이제 분수가, 분수가 나오면서 조명까지 예쁘게 펼쳐지는 곳인데, 이제 대낮이라 아주 분수랑 또 이렇게 조명을 볼 수는 없어서 아쉽네요. 여기 포토존하게 너무 이쁜 샤방샤방한 하트가 있습니다. 와, 이쁘죠? 축제 기분을 낼 공간을 소개해 드릴게요. 짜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요, 자, 아, 이 꽃 이름이 뭐였지? 아무튼 크리스마스 하면 이 꽃이 딱 있잖아요. 여기가 바로 짜잔! 이 계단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핸드폰을 바뀌었는데 어, 이 기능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밖에도 보이고 저도 보이고. <laughs> 자, 이렇게 올라오면요, 자, 치즈 테마파크의 가장 멋진 곳 바로 이 공간입니다. 짜잔! 제가 밤에도 한번 와봤는데요. 조명이 깜빡깜빡 변하고, 제가 작년 이맘때 딱 크리스마스 때 치즈 테마파크에 와서 제가 이 공간에다가 십만 유튜버 들깨아줌마 가자 하고 제가 소원을 빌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소원을 비는 카드가 없네요. 아, 제가 그 꿈은 아직 못 이뤘지만 제가 조만간 오만이 다 돼가거든요. 딱 그 꿈의 절반을 이뤄놓은 것 같아요. 와, 예쁘네요. 여기 봐보세요. 무지개 계단. 자, 무지개 계단 위에 사슴들이 있습니다. 자, 루돌프 사슴 코는 <laughs> 매우 반짝이는 코. 야, 진짜 아무도 없네. 야, 평일에 낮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자, 저 위에 하트가 샤방샤방 들깨 아줌마의 마음이에요. 여기도 하트, 여기도 하트. 자, 또 여기도 보여드릴게. 자전거, 샤방샤방한 산타 자전거. 그리고 여긴 딱 멋지게 포토존이네요. 음, 여기서 사진 한 방 찰칵 찍으면 좋겠네요. 멋지죠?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이런 산타 기분을 내지 못하고 저희가 축제를 즐기지 못하지만 어, 이렇게 제가 어, 대표로 <laughs> 임실 들깨가족 대표로 이 길을 함께 거닐면서요, 조금이나마 어, 산타 기분을, 크리스마스 기분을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여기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가는 바로, 아, 여기가 원래 분수가 물이 차차차 흐르는 곳인데 겨울이라 물은 별로 없네요. 여기에 막 조명도 반짝반짝하고 정말 예쁜 고, 공간이거든요. 자, 여기 임실 제주 테마파크의 하이라이트 공간입니다. 자, 개봉박두. 짜잔. 작년에 비해서는 확실히 이제 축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하다 보니까 조금 작년에 정말 어마어마하게 멋있게 해놨는데 올해는 조금 아쉬움이 감이 제 눈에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화려하게 이 공간도 있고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대형 트리가 반딱반딱. 하, 짜잔, 한 바퀴 돌아볼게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이렇게 엄청 커요. 자, 아, 귀여운 눈사람도. 밤에 조명이 반짝반짝하면 더 예쁘겠어요. 아, 예쁘다. 어, 이거 한번 가서 만져볼게요. 와, 오, 예뻐. 너무 예뻐. 와, 진짜 이게 자세히 보니까 소품들이 너무 예쁘게 있는 거 있죠? 여기도 보세요. 와. 짜잔. 지금 대형 트리를 끼고 제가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아, 이거 설치하느라고 엄청나게 <laughs> 시간 많이 걸리고 이 소품들도 어마어마합니다. 별봐. 와, 너무 이뻐서 몇 개 뛰어가고 싶어요, 집에. <laughs> 그럼 잡혀가겠죠? 짜잔, 여기도 자전거. 이렇게 한 바퀴를 제가 돌았고요. 자, 여기도 이제 포토존이에요. 여기는 포토존. 짜잔. 아, 가, 저희 머스님하고 같이 오면 사진도 찍어달라고 했을 텐데 제가 혼자 출동하는 바람에 혼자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도 못 찍고. 찰칵. 자, 대형 선물로 한번 받아보러 갈까요? 대형 선물. 와, 크다. 엄청 커요. 짠, 짠, 짜잔. 엄청 큽니다. 임실엔 산타. 제 얼굴도 크네요. <laughs> 가까이 됐더니. 자, 이렇게 선물도 가득하고.
자, 임실 치즈 테마파크는요, 이렇게 유럽형 건물이 여기가 제일 유명한 곳인데요. 이 공간에서는 이제 돈가스나 치즈 돈가스나 피자나 이런 것들을 드실 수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은 코로나여서 아마 포장만 되지 않을까? <laughs> 뭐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 공간. 그리고 여기도 포토존. 여기서 사진을 이렇게 찰칵 찍으면 어, 이 공간에서 제일 그 임실 치즈 테마파크를 대표하는 건물과 함께 딱 나와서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가 포토존 찰칵. 그리고 올해는 왠지 분위기가 코로나가 점점점 심각해져서 연말 분위기도 안 나고 자꾸 움직이지 말고 집에만 있으라고 하지만 들깨 아줌마는 마스크 쓰고요. 그래도 출동했습니다. 이렇게 들깨 가족과 함께요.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도 좀 같이 내보고. 아, 요즘에 겨울에 너무 따뜻해가지고요. 날씨가 정말 포근한 것 같아요. 한편으로 어떤 걱정이 드냐면 이렇게 너무 따뜻해버리면 어, 적당히 추워야 죽을 세균들, 벌레들이 죽고 또 봄에 작물들이 잘 키울 수 있는데 아, 너무 따뜻해서 걱정이 조금 되더라고요. 자, 여긴 그렇고요. 또 다른 공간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자, 이 공간은요, 여기 건물은요, 여기 오시면 치즈도 만들고 피자도 만들 수 있는 체험 공간이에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공연이 펼쳐지는 공간이고요. 짜잔! 또 여기가 또 하이, 예쁜 포토존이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좋은 날 이곳에서 찰칵. 어, 사진을 찍으면 정말 예쁜 곳이고요. 예쁜 곳이죠. 또 옆에도 이렇게 안녕 임실. <laughs> 여기서 사진 한 방 찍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도 영상 찍고 셀카 한번 찍고 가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아이들 놀 수 있게 배 모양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밤에 조명이 켜지면 여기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자, 여기는 이제 만약에 축제를 한다 그러면 공연이 펼쳐지는 곳인데요. 아, 여기 꽃에 이렇게 눈송이 같이 꽂아놓으니까 너무 예쁜데요. 하, 얼른 코로나가 없어지고 축제를 함께 누리는 그런 날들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온통 거리두기.
자, 여기 위에를 가면요, 어, 임실의 하이라이트 롤라이더라고 있거든요. 긴 미끄럼틀이 있는데 저랑 한번 한번 타볼게요. 얼마나 재밌는지 그 스릴을 한번 저랑 함께 느껴보실게요. <laughs> 자, 고래다, 고래다. <laughs> 여기가 치즈 테마파크의 정상입니다. 치즈 모양의 여기 전망대도 보이고요. 요번에 새로 생긴 고래예요. 요 안에 고래 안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 돌의 벽화도 얼마나 예쁘게 꽃으로 그려놔서 예쁜지 몰라요. 짜잔. 이렇게 고래 뱃속을 한번, 고래 똥구멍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슝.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어요. 자, 지금 들깨아줌마는 고래 뱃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나가볼게요. 여기는 전망대. 전망대에서 한번 치즈 테마파크의 전경을 한번 볼까요? 자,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아까 그 치즈 모양의 삼 층을 올라오시면요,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치즈 테마파크가 한눈에, 자, 제가 좀 전에 롤라이더 말씀드린 게 요거거든요. 이거 좀 전, 좀 이따가 저랑 함께 타보시고요. 짜잔. 이렇게 치즈 테마파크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롤라이더 함께 타러 가보실게요. 제일 신나는 일이요. 미끄럼틀 타러 가요. 아, 귀여운 젖소가 있네요. 쭈쭈쭈쭈. <laughs> 자, 이렇게 아까 나왔던 고래 뱃속, 고래를 옆을 보면요, 바람개비 같이 돌아가는 요 공간이 롤라이더를 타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타볼게요. 타러 가요, 타러 가요. 슝! 타러 갑니다. 자, 여기서 엄청 길거든요. 여기가 쭉 해서 저 밑에까지인데 엉덩이로 타시면요, 엉덩이가 불이 나요. 엄청 간지러워요. 그래서 그리고 또 스피드도 별로 안 나. 그래서 더 재밌게 타는 방법은요, 발바닥으로 타시면 돼요. 발바닥을 딱 두 발을 놓고 무릎을 구부려 놓고요. 자, 출발합니다. 출발, Let's go! <laughs> 나와. 아이고, 어, 안 돼. 오, 내려간다. 오! 출발! <laughs> 재밌다. 들깨가족 건강하세요. 우와. 어우, 정신이 하나도 없네. 어우, 너무 시끄러워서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 한 손에 또 요거 핸드폰 잡고 탈래니까 어우, 스피드를 즐기질 못했습니다. 자, 금방 내려왔던 공간이에요. 여기에요. 엄청 길죠? 여기 오시면 이거는 꼭 아이들만 탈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성인이든 아이들이든 어른이든 다 타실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꼭 임실 치즈 테마파크에 오시면 이 롤라이더 꼭 발바닥으로 한번 신나게 타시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대신 여기를요 올라가야 돼요. 에스컬레이터 이런 게 없어. 여기 언덕을 두 발로 씩씩하게 올라가시면요 재미있게 놀기도 하고 운동도 되고 너무 좋겠지요? <laughs> 또 다른 공간 또 가봐요. 놀기. 자, 저 공간에는요 뭐 토끼도 있고요, 동물들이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에는 산양이 있어서 산양에 먹이를 주기도 하고요. 날 좋을 때는 여기 산양이 풀어놔서 이 동산에 애들이 뛰어놀기도 하거든요. 그런 공간입니다. 아직 올라가려면 좀 더 있어야 돼요. 자, 임실 치즈 테마파크는요, 이게 막 동산처럼 막 경사도 있고 잔디밭도 있고 뭐 그런 곳이 너무 많아서 좋은데요. 정말 운동이 되게 산책을 하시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이제 날을 좋을 때는 초록초록 다 잔디거든요. 여기 또 멋진 포토존이 있네요. 자, 오늘도 사랑합니다. <laughs> 들깨가족 여러분. 아, 여기서 멋진 공간인데요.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요. 어쩌면 흰 구름 하나 없이 초록초록 이렇게 파란 하늘일까요? 자, 오늘도 서로서로 옆에 계신 분 사랑해 한번 외치시면서 그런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자, 여기가 끝에가 보이는 여기가 시계탑 광장이거든요. 지정한 신부님의 그 치즈 숙성하는 공간이 저 안에 있어요. 올라가시면. 자, 이 공간은요. 와, 포토존이네요. 너무 귀여워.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항아리잖아. 항아리로 <laughs> 색칠을 해가지고 꽃병을 만들었어요. 초도 있고. 어, 이거 진짜 나도 해봐야 되겠다. 항아리에 뒤집어서요. 그림을 그렸어요. 산타 그림을. 와, 너무 귀엽다.
여기도. 얘는 항아리, 밑에는 항아리네. 항아리 두 개를, 헉, 오! 얘도 항아리야. 항아리? 얘도 항아리. 항아리로 꾸며놓은 건데요. 옆에는 이제 손 같은 거고. 메리 크리스마스! 하하하하. 자, 여기는 <laughs> 아니, 농사꾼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아니, 표고나, 표고버섯이 보여요. 어머, 이거 진짜 안 띈 거야. 있어. 붙였네. 아, 붙인 거네, 붙인 거네. 어머, 얘는, 어머, 얘는 떨어져서 붙였지만 이 표고버섯은요, <laughs> 진짜 있어요. 웬일이야. 표고나무 버섯을 가져왔어요. <laughs> 야, 표고버섯 트리 나무입니다. 나무에서 표고버섯이 자라나고 있네. 어메, <laughs> 참 나와. 어, 생각도 기발하네. 자, 표고버섯 호초. 아, 지금 여기 보니까요, 효천마을 성수산 표고농장이라고 표고농장에서 산타 놀정 놀이터를 만든 거네요. 자, 아까 거기에는 뭐가 써 있었지? 한번 볼까? 여기는 항아리. 아, 수, 아, 여기 또 뜻이 있네요. 수박마을 옥정호 사과농장. 아, 거기서 이거를 협찬을 한 건가? 짜잔. 어, 여기는 <laughs> 너무 썰렁한데? 아니, 미완성인가요? 아니, 눈사람이 코만 있어. 이게 뭐야, 아직 미완성 작품인가 보다. 야, 개발한데요? 저는 나중에 저희 농장도 이 치즈 테마파크에서 들깨, 들깨를 가지고 산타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를 어, 언젠간 저도 이렇게 해, 해봐야 되겠습니다. 우와, 행복은 늘 우리 마음속에 너무 이쁘죠? 이 공간은 파랑새와 함께하는 행복마을이래요. 저희 임실의 가을, 마을의 마을들이 이렇게 꾸며놓은 곳이에요. 너무 멋지게 진짜 해놨어요. 와, 우리 막, 저 임실에 제주꾼 농, 농부님들이 너무 많이 있으신데요. 이건 딱 봐도 사과네. 호숫가 눈사람 마을. 와, 이거 진짜 너무 글씨 예쁘게 잘 썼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어, 너무 탐나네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사랑의 마음을, 감사의 마음, 사과의 마음, 나에게. <laughs> 와, 여기 앙증마을 맞은 눈사람들 좀 한번 봐봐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깜찍하게 만들어놨지? 안경도 쓰고 리본도 달고 딱 들깨아줌마 스타일입니다. <laughs> 자, 다음 찾아갈 공간은 뭐야? 캠핑, 캠핑. 오, 이거 보는 순간 캠핑하고 싶어졌어. 임실 앤 산양마을 목장. 아, 캠핑하는 분위기를 연출했네요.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장평마을 크리스마스에 사과를 열리는 숲속 사과래요. 나무에, 크리스마스 나무에 사과가 열립니다. 사과, 진짜 사과 같아요. 근데 가짜 사라는 거. 근데 꼭 진짜 같아. 짜잔. 자, 이 공간은요, 여기서 이제 막 미끄럼틀도 타고 그러거든요. 언덕 위에서. 그리고 저기는 시계탑이고요. 제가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임실 치즈 테마파크에 오시면요, 이 공간에서요, 화덕 피자를 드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일명 치즈, 여기 레스토랑이라고 해야 되나? 어, 여기서 화덕 피자도 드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 자, 이 언덕을 올라가면요, 이 언덕 경사가 장난이 아닌데, 여기도 또 되게 멋진 포토존인데, 여기 치즈 테마파크에 오시면 이 공간에서 사진을 찰칵 또 찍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공간 잠깐만요, 좀만 기다리세요. 거의 다 올라왔어요. 그대로 도착했습니다. 이 공간. 짜잔. 여기도 되게 멋져서 사진 한 장 이렇게 포토존으로 남기시기 정말 멋진 공간이에요. 자, 여기서 view가 좋죠? 이렇게 경사 올라왔더니요, 호흡이 가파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공간. 짜잔. 아, 오늘 하늘이 너무 맑고 깨끗하고 예쁘네요. 자, 들깨가족 여러분, 들깨 아줌마와 함께요, 임실의 관광 명소 치즈 테마파크를 저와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을까요? 조금 아직 삭막한 분위기도 되고 코로나 때문에 답답했던 거 이렇게 치즈 테마파크에 오신 것처럼 저와 함께 산책을 즐겨봤는데요. 조금이라도 힐링이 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요, 상쾌, 유쾌, 통쾌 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빠빠이.